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어, 우리 남성들 대부분이요, 잠자리의 사랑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닐까요? 일단 꼬린 먼저 하고요, 살과 살이 서로 왕래를 주거니 받거니 하는 이러한 장면들을 제일 먼저 생각하실 텐데요. 어, 야한 동영상 같은 거를 봐도요, 주류가 그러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 걸 보면 아마도 남성들은 어, 잠자리의 사랑이다, 그럼 그런 생각들을 먼저 하시는 게, 예, 맞는 것 같긴 합니다. 그렇지만요, 어, 남성들의 소중이로 나누는 그 사랑 정말 중요한 거긴 하지만 그것 말고도 얼마든지 충분히 더욱더 멋들어진 사랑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손가락 혹은요, 입과 입안의 혀, 그리고 음악이나 어, 더군다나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다양한 소품들 요즘은 아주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충분히 마법 같은 멋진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아, 그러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성들이 알고 계시면 조금 더 유용하게 잘 사랑을 나눌 때 응용할 수 있을 만한 어, 몇 가지 말씀 드려보려고 합니다. 아, 여성과 마법 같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방법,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말씀드리겠는데요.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어, 눌러주시는 거 오늘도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영광입니다. 자, 그러면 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음핵을 자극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클리토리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지요. 어, 이곳을요, 그 성치료사로 유명한 마스터스와 존스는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모든 인류에 있어서 가장 독특하고 특별한 것이 바로 여성들에게 있는 음핵이다라고 어, 말을 하기까지 했다고 할 만큼 정말요, 여성들이 갖고 있는 그 음핵은 너무나 특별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 음핵은요, 어, 그 음핵으로 인해서 이 뭐 신체 기관의 어떤 어떤 곳에도 쓸모가 있질 않고요. 단지 쾌락만을 위해서 만들어지고 쾌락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곳이 바로 여성들의 음핵이라고 합니다. 이곳에는요, 말초신경이 팔천 개나 그 안에 들어가 있고요. 남성들 귀두에 비해서 두 배나 높은 숫자라고까지 합니다. 그래서 여성들이요, 이 음핵에 의해서 절정에 도달하게 되면은요, 남성들이 그 사정할 때 오르는 절정감보다 훨씬 더 강도도 높고 오랜 시간 동안 그 절정의 순간, 그 오선생을 모시는 그 선수, 그 순간이 더 훨씬 더 남성들보다 길어진다고 한다고 합니다. 어, 여성들 그 몸 중심에 있는 바로 음핵이라는 그곳은요, 어, 지금 그 여성들 안에 몸 안에 있는 낙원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쾌락의 창고라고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음핵이라는 곳을요, 손, 손이나 입 같은 거를 이용해서 자극을 자꾸 주게 되면 그 자극에 의해서 그곳이 딱딱해지고 커집니다. 이거를 어, 발기, 여성들의 발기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여성의 그곳을 발기시키기 위해서는요, 일정한 빠르기와 일정한 그 강도가 필요합니다. 너무 빠르게, 너무 세게 하잖아요. 그러면 아프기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절한 속도, 그리고 적절한 강도, 그리고 어, 어느 정도의 시간이 유지되어야 어, 여성들의 그곳, 그 사랑의 보물 창고, 쾌락의 보물 창고, 그리고 여성들의 낙원인 음핵을 어, 어루만져 주시면서 어여쁘게 잘 발기시켜 주시면 여성들의 흥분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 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는요, 혀는 그 무엇보다 강합니다 라고 어, 이 연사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왜 많이 들어보시는 말 중에 어, 펜은 칼보다 강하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어, 어떨 땐 남성들의 소중이보다 혀 그리고 입이 훨씬 더 강합니다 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특히나 어, 이 음핵 같은 거를 자극할 때는요, 꼭 필요한 게 입과 혀입니다. 어, 유명한 포르노 배우 중에요, 론 제레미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은 그, 그 사람의 소중이가 왕성히 커졌을 때 이십오 센티미터나 된대요. 그런데 이렇게 거대한 그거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포르노 영화를 엄청 많이 찍었던 그 사람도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여자와 관계를 가져봤지만 본인의 소중이로 열심히, 어, 열심히 관계를 가질 때보다 본인의 입과 혀를 사용해서, 어, 충분한 애무를 주었을 때 여성들이 더 많이 흥분하고 더 많이 절정에 쉽게 오르더라라는 말을 했었다고 할 정도라고 합니다. 한 연구에서 구십팔 명의 여성들에게요, 잠자리에 사랑을 나누고 나면 어떻게 했을 때 가장 만족한, 어, 사랑의 잠자리가 되었나, 어, 그리고 그 만족했던 순간들을 일기처럼, 어, 기록을 해보세요 하는 그런 조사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입으로 사랑을 나누었을 때 팔십이 퍼센트의 여성들이 훨씬 더 만족을 느꼈다라고 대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육십팔 퍼센트의 여성들만이, 어, 삽입 성교를 했을 때 만족했다라고, 어, 그렇게 기록을 했었다고 합니다. 네, 이렇듯 많은 여성들이요, 삽입 성교보다는 입으로 나누는 사랑을 훨씬 더 만족한 느낌을 받는 게 여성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사랑을 나눌 때 여러분들의 부인께서는 더욱더 만족하시던가요?
혹시 여러분의 아내들께서도요, 입으로 나누어주는 그 사랑을 받아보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laughs> 네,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오늘 밤 멋진 사랑 나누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제안을 드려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사정을 하고 싶다면 조금 더 지연시켜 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본인이 느꼈다고 본인의 쾌감이 왔다고 그냥 한 번에 와라락 쏟아버리기보다는요, 조금 더 참고 기다리고 아내가 더 만족하고 행복해하는 모습까지 확인하시고 에, 본인의 그것들을 쏟아내시면 훨씬 더 그 만족은요, 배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분이요, 이런 말씀 하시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자기 남편은요, 잠자리를 들려고 딱 하잖아요. 그러면 본인의 남편은 이런데요. 왔노라 보았노라 그리고 바로 쌌노라 <laughs> 이런다고 하면서, 아이고 나는 하는 건지 마는 건지 풀칠만 하고 마를 때가 너무 많아 라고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위로 삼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지요. 아마도 아마도 왕성한 성욕과 그리고 왕성한 전투력을 갖고 있는 그런 유전자를 갖고 계시는 분이 아닐까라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농담처럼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 웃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아, 여성들이 바라는 잠자리 어떤 것일까 하는 말씀 드려봤습니다. 여성마다 물론 다 다를 테고요. 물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내분한테 나누어주는 사랑의 모습들도 다 제각각이지만요, 여성들은 이러한 사랑들을, 이러한 것들을 원하더라 라는 그 보편적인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 고맙습니다.